안녕하세요. 고독한 큐레이터닥터K입니다. 오늘은 미스테리를 한번 좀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거 미술 유튜브인데 난데없이 왜 미스테리냐 할 수 있겠는데, 사실은 제가 미스테리에 조금 관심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가끔 가다가 유튜브에서 미스테리에 관련된 걸 검색해 보기도 하는데, 거기 보면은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가지들이 좀 있어요. 근데 이거 많은 사람들이 알기로는 유-, 미스테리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은 오해에서 빚어진 것들이거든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이 다 그림하고 관련되어 있습니다. 미술하고 관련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아 그래 이거 한번 다뤄보자 하기로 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보면 수태고지 현장의 UFO라고 되어 있는데요. 자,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카를로 크리벨리라는 사람이 성 에미디우스와 함께한 수태고지라는 그림이 있죠. 수태고지라는 것은 성모 마리아한테 대천사 가브리엘이 딱 나타나가지고 너는 이제 한 아이를 잉태하게 될 것인데 그가 바로 그리스도다. 그걸 알려주는 장면입니다. 그게 바로 수태고지예요. 여기 보시면은 가브리엘 천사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사람이 성 에미디우스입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이분이 바로 성모 마리아가 되겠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미술보다는 미스테리가 더 위주니까 여기 보시면요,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. 미스테리 신봉자들은 이걸 보고 나서 중세의 그림에 UFO가 있을까라고 의아해하고, 아 이거 유에프오구나, 그리고 성모 마리아한테 수태고지를 하는 장면에 UFO가 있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 그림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수태고지 그림들을 보면 이거와 흡사한 유에프오와 같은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 있는 UFO 그림을요, 한번 좀 확대해서 본다면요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 한번 보세요. 여전히 유에프오로 보이십니까? 여기 보시면요, 아기 천사가 있어요. 여기도 아기 천사, 여기도 아기 천사가 있는데 이 아기 천사들이 뭐하고 있습니까? 서로 손을 잡고 아니면 서로 이렇게 옆에 맞대고 강강술래처럼 둘러싸고 있죠. 그리고 그 주변에 그냥 빛이 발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 UFO 아니잖아요. 척 봐도 UFO가 아니죠? 가까이서 보면은 이렇게 천사들인데 멀리서 보니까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유에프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십자가 처형 현장의 유에프오인데 희한하게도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형으로 돌아가시는 그 장면에도 보면은 이렇게 유에프오와 관련된 물체들이 좀 보입니다. 이것도 하지만 좀 오해에서 비롯한 거라 이거죠. 이 그림은 예전에 신비한 티비 서프라이즈에서도 제가 한번 봤던 것 같은데, 이쪽에 보니까 예수님이 처형되고 있고요. 그런데 문제는 여기하고 여기가 되는 겁니다. 무슨 비행물체 같은 것이 쫙 가고 있는데 그 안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거 특히 요 장면 요거 한번 좀 확대해서 볼게요.
자, 확대했더니 이렇게 됩니다. 여기를 보니까 비행선처럼 생기긴 했는데 요 안에 그리고 누군가 타고 있죠? 그러면 가만히 보면은 근데 이게 사람이 아니라 무슨 괴수와 같은 모습입니다. 그죠? 뭐 우주선을 타고 있는 외계인의 모습이 아니라 그게 아니고 이때 당시에 해라든지 달을 나타내는 도상학적 특징입니다. 해하고 달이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그것을 움직이게 하는 어떤 존재가 있다라고 중세 사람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이런 식으로 묘사를 하는 거라 이거죠. 이거 얼마 전에 썰왕썰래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진중권 씨가 나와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저의 말로는 신뢰가 안 갈 수도 있으니까 보다 공신력이 있는 분의 설명을 보자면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 진중권 씨가 설명을 하고 있는 장면이 있고요. 티비 속에서. 그리고 태양과 달을 의인화했다라고 되어 있죠. 이쪽이 태양, 이쪽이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즉 이것도 결국은 진짜 외계인이나 UFO가 아니라 사람들이 오해해서 빚어진 거라 이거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를 보면요. 살라망카 대성당 우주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살라망카 대성당은 스페인에 있는데요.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구대성당과 신대성당으로 되어 있어요. 구대성당은 십이 세기에 지어졌고 신대성당은 십육에서 십팔 세기에 걸쳐 지어졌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쪽은 바로 이 신대성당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 보시면 조각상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바로 논란이 되고 있는 것들입니다. 일단 여기를 보시면요. 이거 딱 보니까 뭐같이 보이십니까? 우주인 아닙니까? 우주인. 아폴로 십일 호에 나오는 뭐 그런 모습의 우주인이죠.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요. 어떤 괴수가 있는데 괴수가 지금 손에 뭘 들고 있습니까? 이거 아이스크림이랍니다. 근데 제가 봐도 뭐 대충 아이스크림처럼은 생겼어요. 무슨 젤라또라든지 이런 것처럼 생겼는데 마찬가지로 이 시대에 이게 만들어진 시기에는 이게 생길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주장하기로는 지금 시대에 살고 있던 누군가가 이 십육에서 십팔 세기로 타임머신을 타고 가가지고 이걸 만들었다라고 하는데 일단 생각해봐요. 진짜로 누군가가 타임머신을 타고 여기에 갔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이 이렇게 만들려면은 이걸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이러한 기술이 있다고 하더라도 당시 공사 감독관들이 그 사람을 이렇게 만들도록 쓸 수가 있었겠냐 이거죠. 그죠? 자, 이런 걸 생각한다면 좀 말이 안 됩니다. 자, 하지만 이 조각들은 사실은요, 천구백구십이 년에 복원 작업을 하던 중에 석공인 미구엘 로메로라는 사람이 이걸 만든 거고요. 복원 작업 총감독이었던 제로미노 가르시아라는 사람이 기획을 한 거라고 합니다. 이십 세기의 대표적인 상징물로서 해당 조각들을 기획한 것이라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뭐 짧은 영상인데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